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전 토크 부르신 곳에서 최신혜입니다. 다양한 일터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자신의 삶으로 살아내고 계신 분들 모시고 지나온 삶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섭리와 함께 나누고 싶은 미래의 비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모실 초대 손님은 현재 한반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의 한가운데 계신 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분의 역할이 기대되는 북한 전문가, 한국연합회 북한 선교위원이시자 새소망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김선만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목사님.
네.
한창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여름은 정말 유례없이 덥고 길었었잖아요.
네.
목사님께서는 별 탈 없이 건강하게 여름 잘 보내셨나요?
어, 사실 저는 어, 겨울을 엄청 싫어합니다.
아, 그러세요?
추운 걸 너무 싫어해서 겨울을 싫어하는데 대신 여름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여름을 좋아하는 사람도 이번 여름만큼은 결코 좋아할 수 없는 참 힘들게 지나온 여름인 것 같습니다.
예, 목사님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네.
그런데 지난 칠십여 년간 우리 남한과 북한의 관계가 이렇게 참 길고 힘들었던 이번 여름과 좀 비슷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네.
어, 가을이 영 오지 않을 것처럼 너무나 힘든 무더위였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니까 가을이 왔습니다.
네.
올 초만 해도 우리 남북 관계의 평화는 이제 더 이상 오지 않는가 할 정도로 위태로웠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이 방송을 녹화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종전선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요즘인데요. 목사님께서는 오랜 기간 북한 선교에 몸담아 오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올해 벌어진 극적인 사건들을 보실 때 마음이 남다르셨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떠셨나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꿈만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 이러한 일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 아마 남북정상회담이나 북미 정상회담에 저처럼 아, 눈물을 많이 흘린 사람도 없을 겁니다. 참 많이 울고 참 많이 감격을 했던 순간입니다. 사실 지금의 이 상황은 에, 저하고 같이 북한을 연구하는 여러 북한 전문가들도 전혀 예상하지, 예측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너무 극적으로 지금 어, 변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지금 이 상황은 어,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관자가 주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굉장히 어, 감사하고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목사님께서는 현재 한국연합회 북한 선교위원이신데요.
네.
이 북한 선교위원회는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십니까?
에, 사실 아, 꽤 오래전에 에, 북한 선교위원들이 있었는데요. 이름만 있었고 북한 선교에 대한 어, 비전이 없다 보니까 활동을 전혀 안 하고 있다가 원래 에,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어, 한국연합에서 급하게 아, 이렇게 북한 선교위원을 다시 구성하고, 어, 전에는 그저 연구를 하는 쪽이었다면 이제는 진짜 실제로 각 기관들이 에, 북한이 개혁, 개방되었을 때, 개혁되었을 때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지를 에, 구체적으로 연구할 수 있도록 하는 에, 구체적인 북한 선교를 이야기 나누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위원회가 구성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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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군요. 올해 새롭게, 예전에도 있긴 했지만 새롭게 음. 활동을 시작하셨군요.
네네.
예, 저희는 북한 선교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가 떠올라요.
네네.
하나는 북한에 거주하고 계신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선교를 하는 것, 또 두 번째로는 과거에 북한에 사셨지만 이제는 북한을 이탈해서 어, 그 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탈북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현재 북한 선교라고 하면 아무래도 후자인 경우겠죠?
예. 어, 대부분은 아, 북한 사람들에게 직접 복음을 전하는 일은 아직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그렇죠.
어, 탈북하신 분들에게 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대부분의 상황이지만, 어, 좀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어, 지금도 저희 재림교인 중에서 최근까지 북한을 들어가서 재림교인으로서 활동하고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그분들이 복음을 직접 전하는 건 아니지만 재림교인으로서 그들에게 이미지와 아, 또한 그런 봉사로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아직도 꾸준히 지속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네.
그래서 비중은 탈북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가장 크지만 아직도 어, 그 지속적으로 북한과 연결되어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에, 어떤 그러한 영향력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작은 부분이지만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놀랍네요.
네, 네, 네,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뒤에 더 자세하게 좀 여쭙기로 하고요.
네, 네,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서 이 탈북민들을 지칭하는 용어가 참 다양하더라고요.
네,
예전에는 귀순용사라고도 했었고요.
음, 네, 네,
근래에 들어서는 탈북민, 탈북자, 또 새터민, 북한 이탈 주민까지 어떤 표현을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북한 이탈 예.
이 중에서 어떤 표현이 맞습니까?
네, 네. 어, 사실 가장 오랫동안 사용된 명칭은 탈북자입니다. 아, 오랫동안 탈북자라는 호칭이 가장 많이 사용되었었는데요. 아, 이것을 에, 사용하다 보니까 좀 말이 너무 강하고 어감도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어, 새터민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좀 부드럽게 아, 새터민으로 이름을 바꿨는데, 그런데 이 새터민, 그러니까 이 이름을 에, 듣는 분들이 이 새터민이라는 이름을 싫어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어떤 이유에서였죠?
어, 계속 새터민으로 불리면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네, 느낌을 준다고 좀 싫어하셔서 어, 또 고민을 하다가 이름을 바꾼 것이 북한 이탈 주민이 현재는 가장 정확한 표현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런데 어, 북한 이탈 주민이 이름이 너무 기니까 그냥 탈북민, 네, 이렇게 부르는 것이 현재는 공식적인 이름인데요.
네. 네. 탈북민.
어, 그러나 탈북자, 새터민, 탈북민 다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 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하면 현재 북한을 이탈하신 분들 중에 우리 대한민국에 거주하고 계신 탈북민들의 수는 지금 몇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나요?
어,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통계를 보면 약 한 삼만 이천 명 정도 탈북자들이 있고요. 에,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삼만 명이 조금 넘는 숫자네요.
넘는, 네.
그러면 이 분들 중에서 우리 재림신앙을 받아들이시고 정기적으로 교회를 출석하고 계신 우리 재림신자들도 계시겠지요?
네네. 어, 이분들이 지금, 어, 전국에 굉장히 많이 흩어져서 사실 이 탈북민들이 오시면, 어, 서울에만 계시는 게 아니라 저 여러 다른 대도시들에도 이렇게 살도록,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집도 제공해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지역에서, 어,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한 통계를 저희가 잘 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신분이 밝혀지는 것을 아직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러실 수 있죠.
예, 그래서 대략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 인원수는 약 한 재림교회 안에서 오십 명 정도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오십 명이니까 좀 더 많은 수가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북한 이탈 주민들로 이루어진 신앙 공동체, 뭐 교회가 따로 있기는 한가요?
어, 신앙 공동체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요.
네.
어, 그 탈북민들 중심으로 한 교회가 지금 있습니다. 아, 저기 서중원 앞에 서대문 교회라고 하는 교회인데요.
네.
이 교회는 에, 전에는 그냥 일반 교회였는데 거기에 특별한 한 분이 에, 가시면서 이 탈북자 교회로 바뀐 교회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이분이 바로 어, 탈북민 중에서 최초로 삼육대학 신학과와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시고 목회에 채용되신, 에, 전도사님이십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네.
혹시 성함을 여쭤도 될까요?
예, 괜찮습니다. 그 이한나 전도사님이라고 지금 목회 활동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그 교회는, 에, 탈북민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출석하고 있고, 탈북민이 탈북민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아, 굉장히 효과적으로 그들에게, 에, 실제로 믿을 수 있고 가슴에 와닿는 그러한 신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정말 귀한 교회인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이한나 전도사님은 북한 출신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목회자가 되신 분이겠네요.
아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예, 탈북한 분 중에 최초로 목회자가 되신 분이죠.
아, 그렇군요. 아, 근데 그런 분이 여성이라니까 같은 여성으로서 왠지 마음이 뿌듯해지는데요.
네. 네, 네.
<laughs> 음, 그렇다면 이 목회자분 외에도 다른 집사님들께서 전국에서 이 탈북민들을 도와서 선교를 열심히 하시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언뜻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소개해 주실 만한 분이 계신가요?
어, 예, 우선은 가장 오랫동안 가장 열심히 일하셨던 분이 계신데 박인경 집사님이라고 계십니다.
네.
충청 앞에 광시교회에 계신 집사님이신데 이분이 약 한 십 년 이상을 정말 헌신적으로 탈북민들, 특히 재림교회 안에 있는 탈북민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탈북민, 재림교회 안에 있는 탈북민들은 다 이분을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아.
예, 그렇게 헌신하시다가 이분이 나이가 너무 많으시고 지금 이제 활동을 조금 줄이셨는데요.
네.
지금 현재는 이, 에, 동전 앞에 춘천중앙교회에 에, 집사님이 에, 굉장히 열심히 춘천, 그래서 춘천중앙교회의 탈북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집사님을 통해서, 어, 이렇게 아, 교회를 오게 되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분은, 어, 탈북민들을 돕기 위해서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교인이 아닐지라도 춘천 지역에 있는 탈북민들을 돕고 있는 분인데 이분의 헌신 때문에 자연스럽게 교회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제가 듣기로는 십오 명 이상이 예, 춘천중앙교회에서 이렇게 출석하시고 교인이 되어 있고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요.
<laughs> 네네.
어, 지난 팔월에 킨텍스에서 부가태지회 국제선교대회가 있었잖아요.
네. 네네.
선교 부스 중에 탈북민 부스도 있더라고요.
네네.
예, 저,
그 탈북민 부스를 춘천중앙교회에서 교회 자체에서 만든 부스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네.
제가, 어, 개인적으로 북한 선교에 관심이 있기도 하고 또 오늘 프로그램에 좀 도움도 받을까 해서 그 탈북민 부스를 찾았었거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런데 거기서 이춘옥 집사님, 춘천중앙교회 이춘옥 집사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네네. 아, 네네.
뭐 긴 시간 말씀을 나눌 수는 없었지만 그분을 통해서 정말 많은 탈북민들이 하나님께로 인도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네. 예, 예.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그 이춘옥 집사님의 남편분이, 아, 제가 북한에서 농업으로 이렇게 북한 주민들을 가르치고 북한에서 활동할 때 최초로, 우리 교인 중에 최초로 저와 함께 북한에서 일하셨던 장로님이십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네. 최창규 장로님이시라고 지금은 아, 북한 선교 사역을 위해서 조직된 평화교류협의회라고 하는 협의회가 있습니다. 거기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남편분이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고 아마 부인이신 이춘옥 집사님께서 감동을 받으셨는지 지금은 남편보다 훨씬 더 크게 활동을 <laughs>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탈북민 선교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네.
일단 북한을 이탈해서 이 남한에 오게 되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정착하게 되고 또 생계랄까요? 생활은 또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그 하나센터라고 있습니다.
네.
아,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서 바로 적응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집중적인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좀 이렇게 훈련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특별한 단, 그 단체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센터라고 정부 통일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아, 그러한 기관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일정 기간 훈련을 받고 적응 훈련을 받고 나면 이제 배치를 아, 받는데 아마 임대주택을 이렇게 주택을 아파트, 대부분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를 에, 좀 지원을 받고요. 그 다음에는 일정 기간 생활비를 또 지원받습니다.
네.
아, 그렇게 큰 돈은 아니지만 생활하기에 그렇게 불가능한 어려운, 어렵지 않을 정도의 돈을 지원받고 생활을 하는데 이제 일정 생활, 일정 기간 동안 그러한 지원을 받고 생활을 하고 나면 정착되었다 싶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렇게 개인이 그런 지원 없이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단계들이 있는데 이렇게 정해진 단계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많이 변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정해진 것 그대로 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네.
어, 그런데 또 하나 걱정이 되는 것이요.
네.
이 탈북 과정에 관한 거예요.
네, 네.
탈북 과정에서 혹시 붙잡히거나 성공적으로 탈북을 했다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북한에 있는 가족들에게 피해가 가거나 하지는 않습니까?
음. 아, 사실 한 십여 년 전 이상, 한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어, 탈북하는 분들이 가장 한국에 오는 것을 꺼리, 꺼리는 이유가 남아있는 분들에 대한 피해였습니다.
네.
어, 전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마 들으시면 놀라시겠지만 탈북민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은 매일 통화를 하십니다. 북한에 있는 가족들하고.
그게 가능한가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 통화하는 것이 좀 문제가 되고 그래서 어, 며칠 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네, 네. 네.
통화 쪽보다는 문자가 안전, 안전해서 문자는 완전히 자유롭게 주고받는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정, 네, 네.
굉장히 새로운 이야기죠. 예.
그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는 그 남쪽에 와 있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북한에서 나쁘게 보지 않는 이유가 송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네. 외화벌이가 되고 있습니다. 예. 가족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돈을 보내고 그 돈을 받은 가족들은 북한에서는 그게 굉장히 큰 돈이니까 그것으로 또 다른 경제적 역할을 하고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굉장히 이 탈북민들이 보내는 송금과 그 가족들이 어, 경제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커졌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전처럼 그렇게 어, 뭐 그냥 다 숨기고 지금도 굉장히 많은 탈북민들이 음, 이렇게 자유롭게 방송에도 나오고 뭐 방송에 지금 탈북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자유롭게 나와도 괜찮은 시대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좀 문제가 될 상황들은 스스로가 조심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런 과도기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에서도 알면서도 이렇게 묵인을 좀 하는 편인가 보네요.
네, 네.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뭐 그렇게 심각한 처벌은 내리지 않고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워낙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들은 이야기는 탈북하다가 붙잡히면 뭐 쥐도새도 모르게 숙청을 당한다거나 본인은 물론이거니와 뭐 가족들까지 다 반동분자로 몰려서 그러거나 아니면 아오지 탄광으로 가서 죽도록 고생한다, 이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자랐잖아요, 저희는.
가족들 다. 음,
그래서 혹시 현재도 그런 어려움이 있나 해서 여쭤봤습니다.
그때는 그랬습니다.
그랬죠.
예, 그때는 그랬고 지금도 어, 어떤 상황이 잘못되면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것에 대한 두려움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위험은 있군요.
네네. 그래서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성공적으로 탈북을 하신 경우에 우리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분들을 접촉하게 되고 또 복음을 전하게 되나요?
탈북하신 분들에게 우리가 직접 이렇게 그분들의 소재를 파고 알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각 그, 어, 지역마다 탈북민들을 돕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춘옥 집사님도 그 기관을 통해서 탈북민들을 소개받고 그들에게 이렇게 남쪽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도우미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어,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사람만 해도 재림교회 몇 명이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공식적으로.
아, 주로 그러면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그분들을 접촉하게 되시는군요.
예. 네네. 네.
그런 분들이 좀 더 많아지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탈북민들 중에 재림교인이 그런 봉사를 하는 것을 가장 이렇게 편안해 하시고 좋아하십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그런 재림교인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아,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데 짐작컨대 이분들의 사상이나 의식이 우리와는 좀 많이 다르셔서 이 기독교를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느끼시지는 않나요?
네. 어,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 에, 북한에서 김일성 대학을 나오셔서 어, 최고의 그 학벌을 가지고 에, 철학을 대학에서 강의하시던 교수님이 계십니다.
네.
이분이 저희 재림교인이 되셔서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계십니다.
아,
근데 이분이 처음에 교회라고 하는 것을 접촉한 다음에 한국에 와서 가장 놀란 것이 자동차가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발전상도 아니고 탈북민들이 대부분이 교회를 다니고 있더래요.
네. 네.
이것이 이분에게는 가장 이해할 수도 없고 이게 무슨 일인가.
네.
자기가 <laughs> 신에 대해서 정말 그동안 대학에서 얼마나 잘 가르쳤는데 어, 이렇게 다 배신하고 금방 이렇게 사상을 바꿔서 교회를 다닐 수 있는가. 굉장히 놀라서 지금 이해할 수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정말 자기하고 친한 그 자기 제자 되는 사람에게 물어봤대요. 도대체 너네들 뭐 하는 일인가 이게.
네. 네.
그랬더니 그분 하시는 얘기가 어, 북쪽에서 탈북하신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 중에 구십 퍼센트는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그러더래요.
네. 아, 그건 어떤 상황인 건가요?
<laughs> 교회를 다니는 것은 그분들이 한국에서 이렇게 교회만큼 적응이 쉽고 편안한 사회가, 커뮤니티가 없기 때문에 다니는 것이지, 네, 그들이 그러한 환영을 가지고 하나님을 쉽게 믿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 환영해 주잖아요.
그래서 믿기는 어렵지만 사람이 좋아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나니까 그분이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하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탈북민들이 대부분 교회를 다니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신앙심을 가지고 다닌다고 보긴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렇지만 재림교회에서 신앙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가 만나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굉장히 깊은 신앙을 하고 계십니다. 좀 일반 개신교하고 다릅니다. 네, 네.
그렇습니까? 아, 어, 마치 미국으로 이민을 가면은 그 어떤 정착의 도움도 받고 또 사회생활의 필요성도 있기 때문에 한국, 예, 예, 한국에서는 신앙을 안 하셨던 분들이 미국 가면 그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한인교회. 네, 네.
비슷한 맥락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비슷하지만 훨씬 더 절박합니다.
아, 훨씬 더 절박한 상황이죠.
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분들이 그 깊이 신앙을 받아들이는 거는 정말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힘든 일일 것 같은데요.
네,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네.
그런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나요?
아, 그분들이 마음의 문을 잘 안 엽니다.
네.
자기의 솔직한 이야기를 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 일정 기간, 일정 그런 친분 이상으로 가까워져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그런 분이 있거나 교회에 그런 분이 있을 때 좀 더 과감하고 용기를 내서 정도 이상으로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그 다음에 그 사람과 사람의 관계, 그러한 관계 속에서 좀 신앙심이 생기는 것이고요.
네.
어, 제가 아까 전에 재림교회의 경우는 좀 다르다고 얘기했는데 왜 다르냐면요.
네.
이 북한 주민들은 굉장히 사상에 익숙하신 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인 것으로 설명해주고 이해가 되도록 납득시키지 않으면 믿는 척은 하지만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재림교회는 굉장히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성경을 풀어서 해석해 주니까 이분들이 굉장히 쉽게 신앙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어느 이 교회보다도 재림교인이 되기, 재림교인이 된 것은 신앙을 하기 쉬운 아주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오히려 어떤 사상에 이렇게 익숙하고 체계, 체계, 체제 이런 거에 익숙한 분들이 오히려 우리 재림신앙하고 맞는 부분이 있나 봅니다.
굉장히 많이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 몰랐던 부분인데요.
네.
어, 우리가 혹시 주변에서 북한 이탈 주민을 만나서 선교하고자 할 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무조건 신앙을 권하기보다는 인간적인 친밀함을 형성하는 것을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되겠네요.
예. 그리고 질문을, 신앙적인 거나 종교적인 질문을 아주 기초적인 질문을 할 때라도 성서적으로, 논리적으로 답변을 해주면 굉장히 빨리 신앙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논리적으로, 성서적으로, 예, 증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분들의 또 어떤 특수성 때문에 우리가 선교를 할 때 좀 더 유념해야 될 부분 아니면 꼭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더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일단 북한 주민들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자존심이 강합니다.
네.
주체사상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사상을, 사상체계를 배우면서 자기의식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라서 어, 그분들의 기분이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일은 정말 위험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분들이 아직도 가족들이나 북한에 있는 분들에 대한 위험 부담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분들의 신분을 함부로 노출하거나 함부로 언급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알려고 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분들이 알려주는 것 이상으로 너무 파고드는 것도 별로 좋지 않군요.
예, 예. 네, 네.
예, 우리가 그분들을 접촉함에 있어서 아무래도 그분들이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으실 테니까요. 물질적인 지원 위주의 접근 방식은 효과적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어, 가시적으로는 효과적인데 실제적으로는 역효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어, 지금도 굉장히 많은 교회들에서 한번 교회 출석할 때 일정의 금액을 줍니다.
네.
그런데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탈북민들, 지금 탈북민들의 단체가 있습니다. 의명선교회라고 아직 이렇게 구체적으로 만들지는 않았지만 이분들이 최, 처음 모여서 회의를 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도움받고 이러는 것보다 도움, 도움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비록 우리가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지만 탈북민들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다는 발언을 막 하시는 걸 보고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정말 감동적인데요.
예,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것이 맞는 것이지, 뭐 어떤 기회가 됐다고 정기적으로 금액을 지급한다든가 어떤 대가를 자꾸 주려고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대가를 받기는 하지만 자존심에 상처를 주게 되고 그 대가에 익숙해지면 그냥 대가만 바라는 형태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좀, 에, 뭐 우리, 우리 남쪽 사람들 간에도 그렇잖아요. 돈을 주, 주는, 에, 돈을 주면서도 좀 밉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도와주면서도 정말 보기 좋은 경우가 있듯이 똑같이 적용됩니다. 북한 사람에게도 아, 그렇게 탈북하신 분들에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문제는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시간이 없어서 봉사활동은 하기 힘들지만 좀 물질적인 후원을 좀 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 좀 후원할 수 있을까요?
네. 예, 한국연합회 내에 북한 선교를 담당하고 있는 것이 선교부입니다. 그래서 한국연합회 선교부에 전화를 하시면 그 선교부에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돕는 그 자금을 모으고 있는 곳이 있고요.
네. 네. 네.
또한 탈북민을 위해서 모으는 자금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어디를 돕고 싶다고 얘기하시고 하시면 이렇게 어, 그쪽으로 후원금이 모여지고 그 후원금은 탈북민들을 위한 후원금은 오직 탈북민들을 위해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국연합회 선교부로 연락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좀 전에 의명선교회라는 조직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네.
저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거든요.
예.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신다면요.
예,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출범한 건 아닌데요. 어, 모든 임원들이 탈북민 재림교인으로 구성된 선교회가 조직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최초로 시, 시도하는 것인데요. 아직까지는 이제 준비 단계지만 아, 그분들의 활약이 굉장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겠네요. 탈북민이 탈북민을 선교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교하는. 네.
아, 오늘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요. 제가 북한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동안 막연한 관심 정도만 있었지, 아, 정말 많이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더 궁금한 점들이 많은데 그것은 다음 이 회 때 또 목사님 모시고 계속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비전토크 초대 손님으로 김선만 목사님 모시고 북한 선교, 특별히 탈북민 선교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북한 선교로 부르심을 받은 목사님의 이야기와 북한의 현지 상황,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선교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